여러분 안녕하세요. Erica Erica입니다. 오늘은 보고 싶어를 영어로 알려드리려고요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보고 싶어는 사실 다들 아시다시피 영어로 I miss you 라고 하는데요. 오늘 알려드릴 표현은 한 문장만 빼고 다 I miss you를 응용한 문장들이에요. 그리고 제가 설명을 시작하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다들 아시겠지만 한국말로 보고 싶어, 보고 싶다, 보고 싶네, 미치도록 보고 싶다 이 뉘앙스가 다 다르잖아요. 근데 이게 누가 말하냐에 따라 상황에 따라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게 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I miss you의 응용 문장들에 대한 설명은 제 개인적인 의견을 반영한 것이고 상황에 따라 사람에 따라 받아들이는 게 다를 수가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할게요. 그럼 첫 번째 문장은 I miss you so much 라고 하는 거예요. 이건 너무 쉬우니까 재밌는 걸 알려드리자면 I miss you는 줄여서 I am you라고도 해요. 그리고 so much도 SM으로 많이 줄여서 쓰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I am you SM 혹은 I am you SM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. IMY라고 쓰기도 하는데 전 I am you를 더 많이 봤어요. I miss you so much. I miss you like crazy. I miss you a lot. I miss you so bad. 이거는 다 쉬워서 한꺼번에 말할게요. 우선 I miss you like crazy는 네가 미칠 듯이 보고 싶다 인 거고 I miss you a lot 은 네가 많이 보고 싶어 라고 하는 거고 I miss you so bad 는 너가 너무나도 너무 많이 보고 싶다 라고 하는 거예요. I miss you like crazy. I miss you a lot. I miss you so bad. I miss you already. 같은 경우는 진짜 달달한 느낌인데 벌써 보고 싶어, 벌써 보고 싶네 라고 하는 거예요. 이런 비슷한 달달한 느낌으로는 I miss you more than anything. 이렇게 그 어떤 것보다 네가 보고 싶어. 그러니까 너를 세상에서 제일 보고 싶어. 이런 뉘앙스를 칭하는 거죠. I miss you already. I miss you more than anything. I miss your face. I miss your voice. I miss your hug. 이렇게 너의 얼굴이 보고 싶어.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. 너의 hug가 그립다. 이런 식으로도 말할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두 번째, 세 번째는 몰라도 첫 번째는 전 친구들한테도 잘 쓰거든요.
특히 저랑 친한 동생 중에 제가 되게 예뻐하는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 못 본 지 오래돼서 제가 크리스마스 때 I miss your pretty face 라고 카드에 써줬던 적이 있는데 이거는 저같이 이런 식으로 쓴다면 친구랑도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. I miss your face, I miss your voice, I miss your hug. I miss you every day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네가 그리워, 보고 싶어 라는 말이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썸 타는 그런 연인 관계 말고도 예를 들어서 떠나간 반려견이라든지 친구라든지 가족한테도 할 수 있는 그런 말이겠죠. I miss you more than anything 또 똑같은 케이스일 것 같아요. 이런 비슷한 느낌으로 I miss you always 또 있는데 이건 항상 네가 보고 싶어 이고 이것도 똑같이 연인 관계 말고 세상을 떠난 여러분의 소중한 상대한테도 쓰기 매우 좋은 말일 것 같아요. I miss you every day. I miss you always. 그리고 이제 굉장히 강렬하게 보고 싶다 라고 말하고 싶으시다면 I miss you so much. I miss you so much it hurts 가 있는데 우선 첫 번째 건 지읒 니읒 보고 싶어, 쌍시옷 비옷 보고 싶다 등등 이런 욕을 가미한 말이고요. 두 번째는 내가 아플 정도로, 마음이 아플 정도로 네가 너무 보고 싶어 라고 하는 거죠. 두 번째 문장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말한다면 정말 강렬하게 표현하거나 아니면 이별을 겪은 사람이라든지 그런 식의 아픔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것 같기도 해요. 아니면 너무 사랑해서 마음이 아프다든지 그런 느낌이 있죠. I miss you so much. I miss you so much it hurts. Words cannot describe how much I miss you 는 달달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그런데 말로는 표현하지 못한다. 내가 널 얼마나 보고 싶어 하는지 이런 뜻이죠. 그러니까 내가 널 얼마나 그리워하는지 보고 싶은지 말로 표현할 수 없다. 이런 말이죠. Words cannot describe how much I miss you. 오늘의 마지막 문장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문장인데요. 바로 I can't wait to see you 인데요. 이건 사실 I miss you는 아니지만 그런 보고 싶다라는 말을 제일 잘 표현한 문장 같아요. 왜냐하면 나는 can't wait, 기다릴 수 없다. To see you, 널 볼 때까지. 그러니까 널 볼 때까지 기다릴 수 없다. 한시라도 빨리 너를 보고 싶다 라고 말하는 거고 이 말을 제가 아마 섹스 앤 더 시티였나? 어디서 봤는데 그때 남자 주인공이 이 말을 여자 주인공한테 하는데 이게 너무 달달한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정말 여러분이 썸 탈 때도 연애할 때도 연애를 오랫동안 하셨어도 이건 정말 언제 어디서나 들어도 너무나 사람을 설레게 하고 달콤한 말인 것 같아요. 이걸 변형해서 I can't wait to see you tonight 이런 식으로도 말할 수 있는데 여러분이 그날 저녁에 데이트하기로 했는데 상대방이 저런 문자를 오후에 보내봐요. 그러면 전 너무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. 아니면 저런 카드랑 꽃이랑 같이 보내봐요. 그러면 썸이었다면 그날 바로 사귀는 거예요. 여러분이 잘 되고 싶은 분에게 surprise를 해주고 싶다면 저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조심스레 추천해 봅니다. I can't wait to see you. I can't wait to see you tonight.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제가 제목엔 썸이라고 했지만 여러 관계에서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유익하셨음 구독과 like 꼭 부탁드려요. 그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